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장군보살 서현입니다.
네, 오늘도 십이간지 띠별.
네.
오늘은 용띠입니다.
음.
용띠에 대해서 갑진년에 올라와 있는 갑진년 운세의 띠는 많은데요. 어, 총괄적인 용띠의 어떤 특징이라든지 좋은 기운, 나쁜 기운 이런 걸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어, 우리 용띠를 또 이렇게 보면은 우리 용띠 같은 경우는 어, 사주가 용띠도 많이 높죠. 어, 용띠라서 뭐 그럴 수 있고, 용띠들이 좋은 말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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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좋은 거 대결할게요.
안 좋은 거부터 말씀하시죠. 네.
우리 용띠들도 약간 그런 근성이 있습니다. 지는 거 싫어하는 근성, 그리고 이기고자 하는 근성, 어, 그리고 약간 정이 없어요, 용띠들은요. 용띠들은, 어, 어떻게 보면 다 깊은 정 있는 사람 못 봤어요.
어,
음, 참 정이 얇고 뭔가 이렇게 사람에 대한 어, 이런 판다름이 좀 차갑다, 매섭다. 그래서 우리 용띠들 같은 경우도 어, 직업을 선택할 때 용띠는 이제 뭔가 용띠라는 사주를 갖으신 분들 중에는 약간 이게 뭐 조상을 또 봐야 알겠지만 이 신의 부리가 많아요. 그런 애들이 용띠 자손으로 많이 태어들 나는데, 그래서 우리 용띠들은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사주를 대부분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용띠들이 그렇게 뭔가 집안에 공을 들은 용띠들은 진짜 용이 승천하듯이 좀 인생에 평탄하게 그릇 자체가 크게 태어나서 평탄하게 풀린다면, 약간 그러지 못한 자손들은 조금 아무리 노력해도 자꾸 이렇게 미끄러지는 형국을 겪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본인인 스스로가 용띠라면 용띠는 조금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어, 분들이 너무너무 많다. 그리고 용띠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 용띠도 이름 날려야만 삽니다. 그래서 내 이름에 누가 되고 해가 되지 않는 어, 그런 이름들을 이렇게 이름을 날려야만 한다. 그래서 약간 연예인도 해도 되고요. 용띠는 화려하기 때문에 용도 말 그대로 어, 연예인도 해도 되고 막말로 대통령도 해도 되고 내 이름 석자 날릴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본인한테 좋습니다. 어, 어떡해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이도저도 안 됐는데, 그럼 식당을 하자면 네 이름 걸고 하는 거야. 이름 걸고 장사를 하는 게 용띠들은 사주 풀어먹기가 좋다. 어, 어쨌든 용은 용 이름을, 내 이름을 널리 알리면 알릴수록 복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뒤에 숨어 있지 말고 항상 나서서 해야 되는 습성도 있어. 그러니까 그 내 진득, 내 습성대로 그렇게 뭔가 나서야 하며, 어, 참견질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오지랖도 떨면서 잘라냈던 무 자르듯이 확 자르는 근성들이 있기 때문에 어, 뭐라 그럴까, 사업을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되 사업도 약간 영업을 뛰되 직업 믿지 말고 내가 많이 움직이면서 영업을 뛰면 오히려 복이 들어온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용은 이름을 날려야 돼요.
이름을 걸어야 돼요. 어, 약간 그런 것들이 있으세요. 보면은 어, 집에서 약간 살림을 하시는 용분들은 아마 남편이 잘 안 좋아요. 수가 꼬입니다. 그런 분들은 밖으로 나가서 돈이라도 벗어야 돼요. 뭐 생계를 유지하는 돈을 벌기 안에 사주 땜을 하기 위해서도 집에, 집, 집에 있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가서 돈을 버시고 뭔가 이렇게 생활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고, 용도 어, 초년에는 약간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용도 대부분이 인복과 부모복이 없어요. 어, 대부분의 용띠들이 조금 수가 사나워요. 그래서 어, 그렇다고 용띠들은 지난 과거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소와 다르게. 어, 이렇게 좀 잘 터는 경향들이 있어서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야 이러는 경향들이 용띠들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겨내지만 어, 대부분의 용띠들이 초년땜을 많이 하세요. 초년땜을 많이 하지만 거진 용띠들은 약간 뭐 자기의 그 까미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스스로 이겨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 근데 약간 중년 후년으로 갔을 때는 외로워요. 그래서 사람이 없어. 혼자야. 어, 그런 분들 많이 봤어. 어, 근데 다 자기가 만든 거야. 거지 용띠들은 자기가 만들어요. 약간 족을 쳐도 지가 치고요. 남이 치지 않습니다. 어, 뭔가 팔자를 볶아 먹어도 스스로가 볶아 먹지 남이 볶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나를 믿고 나와 내 자신과 싸움에서 이기면서 투쟁하고 간다면 용띠들은 걱정할 게 나는 없어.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거진 용띠가 태어났다는 건 빌던 부리가 있다라는 약간 줄력이, 물론 또 소, 아까 뭐 계속 반복하는 얘기지만 또 시, 월도 올려보고 일도 올려보고 그 집안의 조상 줄력도 봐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대부분의 용띠들이 약간 그런 특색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용띠들은 좀 이렇게 절에 다니든 뭐 절에 가세요. 그냥 <laughs> 절에 가서 조금 이렇게 빌고 어, 내 거를 내 스스로 빌고 나, 내가 큰 용이 될 수 있게 좀 승천할 수 있도록 공을 조금 들이면서 사시면 나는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어, 그리고 그 똥꼬집, 옹고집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예요. 그 호랑이하고 비슷하지만 남의 얘기 좀 들으세요. 음, 조금, 어, 그거 뭐 해서 돈 나가는 거 아니면, 어, 조금 듣고, 누가 나를 훈계하는 거를 깔아뭉긴다는 생각보다는, 아, 이, 이 상대가 나를 걱정한다. 좀 부정이 많아요, 용띠들이. 그래서 더 듣기 거북한 거야. 어, 그런 부정의 시각보다는, 어, 뭐 다 자기가 잘났다 생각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부정의 시각보다는 긍정의 시각으로 좀 낱말에 경청할 줄 알아. 점사 볼 때도 그래. 용띠분들 오잖아. 답장너야.
아,
듣고 싶은 말 하면 잘 보는 거고, 듣기 싫은 말 하면 아닌 거야. 어, 그럼 왜 오냐고 그러면. 그치? 어, 그런 분들이 계셔요. 근데 대부분 용띠가 그래. 그래서 조금 저, 어, 정말 원하신다면 조금 길을 열어라. 어, 그게 꼭 가르치는 게 아니고 부정이 아니다. 어, 용띠들은 남으로 삶이 망가지는 일은 없습니다.
어,
되게 어떻게 보면 이게 포인트야. 좋은 거고.
음,
어, 내가 나 하나만 건사를 똑바로 한다면 용띠들은 대부분 어, 괜찮아요.
음,
어, 근데 안 괜찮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
네.
이걸 열면 세상이 바뀔 겁니다. 어, 어.
<laughs> 어, 귀를 바닥 열고, 예, 예, 세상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좀 들어라. 음. 네네. 음.
네, 오늘 용띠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